근력과 근비대는 이 운동 기간과 비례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러 장소로 왔어요. 그런데 상급자들 빼고 꾸준히 운동하셨던 분들 빼고 초보자를 대상으로 운동을 하러 오신 분이 팔굽혀펴기를 1개, 2개, 3개까지 하고 못하셔. 자, 그분은 힘이 없겠죠. 근력이 없겠죠. 근데 운동을 와서 나와 한 달 동안 운동을 하면 무조건 운동 초기에는 근력은 증가를 합니다. 왜 증가할까요? 우리 뇌 배웠죠. 조종사. 이 조종사들이 이 동작을 계속하네. 야, 저거 동작 만드는 애들 좀 가서 좀 도와줘 하고 계속 적응을 시키는 거야. 반응과 적응, 반응과 적응. 운동을 하러 처음 오신 회원님이 처음에 5개밖에 못하던 푸시업이 한 달, 두 달 지나가면 10개, 20개 늘어나는 이유는, 근력이 증가하는 이유는 뇌가 또 컨트롤을 시작했구나. 빙고. 에너지를 항상 우리는 같이 갖고 가야 돼요. 자동차의 기름 같은 거, 자동차 기름, 액틴과 마이오신이 수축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힘이 세지는구나. 빙고. 힘이 왜 세지지? 뇌가 그동안 못 다뤘던 애들까지 다 동원할 수 있게끔 동원 능력을 높여주는구나. 누구를? 운동 단위를. 빙고. 그리고 나서 운동이 끝나고 집에 가서 잘 먹었더니 조금밖에 없던 에너지가 저장을 할 수 있게끔 저장 창고가 늘어나는구나. 빙고. 운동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점점점 근력이 발달하면서 근육에 대한 세포들도 점점 커지죠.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거나 달리기 운동을 오래 하면요, 일단 무조건 안 하는 상태보단 다 커져. 이유는 근섬유가 상처를 받았다가 회복하고 상처를 받았다가 회복하고, 그때 우리가 뭘 넣어줘요? 단백질 보충해 주잖아. 탄수화물 보충해 주잖아. 그게 또 영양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에너지 대사는 뭐라 그랬어요? 분해하고 합성하고. 그랬더니 처음에 작았던 근육의 크기가 조금 굵어졌어요. 그리고 더 운동을 오랫동안 했더니 점점 점점 굵어져서 누가 봐도 아, 이 사람은 운동을 하는구나. 그래서 근육은 근력을 만드는 게 운동 초기로 계속 이어지는 거고요. 근육이 점점 커지게 만드는 웨이트 트레이닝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모든 운동이 가능해요? 아니에요. 웨이트 트레이닝이 가장 최적화돼 있고, 왜냐하면 우리 몸 전신을 다 타겟팅할 수 있으니까. 자, 필라테스를 했을 때는 근비대가 얼마 정도 이루어져요? 처음에 무조건 안 한 거보다는 커지겠죠. 하지만 웨이트 트레이닝만큼 더 비대해지진 않아요. 그 이유가 뭔지 알아요? 과부하의 원리에서 어긋나기 때문이에요. 왜? 필라테스는 링이나 이런 스프링으로 강도를 조절을 하죠. 근데 그거는 기구에 세팅되어 있는 것까지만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웨이트 트레이닝은 내가 기구를 마음껏 조절할 수가 있죠. 그래서 모든 웨이트 트레이닝이든 모든 내가 근육을 크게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면요, 과부하의 원리가 이어져야 됩니다. 하지만 근육은 커지지 않지만 체력이 좋게 오랫동안 사용할래 그러면요, 과부하의 원리보다는 지속성적인 트레이닝이 중요합니다. 내가 10kg로 매일 10세트씩 할 거야. 적응은 되겠죠, 어느 정도. 하지만 더 이상 근비대는 일어나지 않아. 근데 왜 몸은 건강해질 수 있어요? 혈액순환과 그 근육의 사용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에너지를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체력은 거기까지는 유지가 돼요. 하지만 더 큰 체력을 만들고 더 많이 성장하려면 그것도 과부하가 걸려야 돼요. 자, 그래서 근력과 근비대는 무조건 운동 초반에는 근력이 증가한다. 왜? 안 쓰던 근육을 쓰고 뇌가 근육의 운동 단위들을 계속 효율성 있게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하지만 근비대 효과가 나려면 장시간 동안 오랜 시간 꾸준히 운동을 해야 된다. 어떻게? 반응과 적응을 보면서 또 에너지를 어떻게? 이화 동화, 이화 동화 하면서 요런 거 단기간에 하려고 나쁘게 쓰는 게 스테로이드죠. 금지 약물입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 쓰면은 금방 근비대가 되는 거예요. 왜? 이화 동화에서 동화를 시켜주기 때문에.